안녕하세요. 사 학년 일 학기 수학 단원 핵심 정리 삼 단원 곱셈과 나눗셈 단원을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자릿수의 곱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팔십이 곱하기 이를 계산해 보면 오백육십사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이가 아닌 이십을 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산 결과는 오천육백사십, 이를 곱한 계산 결과보다 열 배가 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백팔십이 곱하기 이를 세로식으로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 곱하기 이는 사, 십일 자리에 있는 팔을 이를 곱해주면 이 곱하기 이, 백의 자리에 있는 이 곱해주면 사가 나오고 이를 더해서 오, 오백육십사가 나옵니다. 이백팔십이 곱하기 이는 오백육십사가 나오는데요. 이십을 곱해주면 계산한 결과는 열 배가 되기 때문에 오천육백사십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 계산하는 방법을 정리해 볼게요. 세 자릿수 곱하기 몇을 계산한 후 열 배를 해주면 됩니다. 즉, 이백팔십이 곱하기 이의 계산식에서 오백육십사가 나오고 이십을 곱해준다면 오백육십사에 영을 뒤에 하나 더 붙인 오천육백사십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십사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십사를 이십과 사로 나누어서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십을 해주고 이백팔십칠 곱하기 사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결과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십은 앞에서 배웠듯이 이백팔십칠에서 이를 곱한 것과 계산을 한 후 뒤에 영을 붙인 것과 같습니다. 계산해 볼게요. 이 곱하기 칠, 십사, 이 곱하기 팔, 십육, 칠, 이 곱하기 이, 오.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는 오백칠십사가 나오는데 이십을 곱해줬기 때문에 뒤에 영을 하나 붙인 오천칠백사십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백팔십칠 곱하기 사를 계산해 볼게요. 칠, 사, 이십팔, 사, 팔에 삼십이.
사, 사, 이, 팔, 십일. 두 개를 더해주면 육천팔백팔십팔이 나옵니다. 매번 이렇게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나누어서 계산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한꺼번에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십사 세로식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백팔십칠 곱하기 사를 해줄 거예요. 여기에 했던 요 부분과 같습니다. 그러면 칠, 사, 이십팔, 사, 팔에 삼십이, 사, 사, 이, 팔, 삼 더하면 십일, 천백사십팔 똑같이 나왔죠? 이번에는 여기에 이, 십과 이백팔십칠을 곱한 수를 여기에다가 써주면 됩니다. 똑같이 해볼게요. 이, 칠에 십사, 이, 팔에 십육, 일 더하면 십칠, 이, 이, 사, 일 더하면 오, 오천칠백사십입니다. 두 개를 더해주면 육천팔백팔십팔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의 곱셈은 다음과 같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 세 자릿수 곱하기 몇을 각각 계산한 후 그 결과를 더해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세 자릿수의 나눗셈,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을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백팔십 나누기 삼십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수막대로 확인해 볼게요. 백팔십을 수막대로 나타내 보면 백 모형 한 개와 십 모형 여덟 개가 있습니다. 삼십으로 나누어 주기 위해서는 백 모형을 전부 십 모형으로 만들어서 십 모형 열여덟 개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삼십으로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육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백팔십 나누기 삼십은 육, 백팔십 나누기 삼십을 해주면 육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몫은 육이고 나머지는 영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 계산하는 방법 살펴보도록 할게요. 곱셈을 이용해서 계산하고 계산 결과가 맞는지 확인해 봅니다.
예를 들어 백육십칠 나누기 이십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곱셈식을 생각해 보면서 이십을, 백육십칠을 이십에 몇 번 들어갈 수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이십 곱하기 칠은 백사십, 이십 곱하기 팔은 백육십, 이십 곱하기 구는 백팔십입니다. 여기서 이 곱하기 칠은 십사, 이 곱하기 팔은 십육, 이 곱하기 구는 십팔. 네, 이십씩 만들어주면 계산한 결과도 열 배씩 커지죠. 그러면 백육십칠은 약 백육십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십을 여덟 번 들어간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백육십칠에다가 이십이 여덟 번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덟 번 들어가면 백육십이 나오고 나머지는 칠이 나옵니다. 몫은 팔, 나머지는 칠이 나옵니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십에 팔을 곱하고 백육십이 나오죠? 백육십에 칠을 더하면 백육십칠. 원래 있던 숫자와 같습니다. 따라서 계산 결과가 잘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계산 과정에서 예상한 몫이 잘못되었을 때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빼는 수가 더 커서 뺄 수가 없는 경우입니다. 백육십팔 나누기 이십사입니다. 계산을 했더니 이십사가 여덟 번 들어갈 수 있다라고 계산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백구십이입니다. 백육십팔 빼기 백구십이 할 수가 없겠죠. 따라서 이렇게 몫을 일을 작게 해줍니다. 그러면 작아져서 백육십팔 빼기 백육십팔을 해서 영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나머지가 커서 한 번 더 나눌 수 있는 경우입니다. 백삼십 나누기 십팔. 백삼십 안에 십팔이 여섯 번 정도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백팔이 나옵니다. 빼주면 이십이가 나오는데 한 번 더 나눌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육이 아니라 칠로 바꿔주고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게 해주면 백이십육이 나옵니다. 따라서 나머지가 사입니다. 나머지는 나누는 수보다 무조건 작아야 됩니다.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하므로 몫을 일 크게 해줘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몫이 두 자릿수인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칠백칠십오 나누기 이십오입니다. 먼저 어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칠십오를 이십오가 몇 번 들어가는지 생각해 봅니다. 이십오가 열 번 들어가면 이백오십입니다. 이십오가 스무 번 들어가면 오백입니다. 이십오가 삼십 번 들어가면 칠백오십입니다. 이십오가 사십 번 들어가면 천입니다. 사십 번은 들어갈 수 없고 이십 번은 한참 남았기 때문에 삼십 번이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오를 삼십 번 들어가면 칠백오십이 나옵니다. 그러면 칠백칠십오에서 칠백오십을 빼주면 이십오가 나옵니다. 이십오에서 이십오가 한 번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러면 빼주면 영. 총 칠백칠십오 안에 이십오가 서른 번 들어가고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칠백칠십오 나누기 이십오 해주면 삼십 번 들어갈 수 있어. 그래서 삼, 십의 자리에 써주고 칠백오십을 써줍니다. 빼주면 이십오가 나와요. 이십오가 이십오 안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빼주면 영이 나옵니다. 몫의 십의 자리를 곱하여 빼고 남은 수를 몫의 일의 자리를 구해주면 됩니다. 나머지가 있고 몫이 두 자릿수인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몫의 십의 자리를 곱해서 빼고 남은 수로 몫의 일의 자리를 구하고 해주면 됩니다. 육백팔십오 나누기 이십칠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십칠을 열 번 곱하면 이백칠십, 이십칠을 이십 번 곱하면 오백사십, 이십칠을 삼십 번 곱하면 팔백십. 육백팔십오보다 커지기 때문에 삼십은 안 되고 이십 정도 곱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십의 자리에 이를 써줍니다. 오백사십이 되겠죠? 빼주면 백사십오가 나옵니다. 이십칠 안에 백사십오가 이십칠을 한 번 하면 이십칠, 이십칠을 두 번 곱하면 오십사, 이십칠을 세 번 곱하면 팔십일, 이십칠을 네 번 곱하면 백팔, 이십칠을 다섯 번 곱하면 백삼십오. 나머지가 있고 몫이 두 자릿수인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계산해 볼게요. 몫의 십의 자리를 곱하여서 빼고 남은 수로 몫의 일의 자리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육백팔십오 나누기 이십칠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육백팔십오 안에 이십칠이 몇 번 들어갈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면 열 번 들어가면 이백칠십이 됩니다. 스무 번 들어가면 오백사십이 되고요. 서른 번 들어가면 팔백십이 됩니다. 따라서 이십 번 정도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십칠 곱하기 이십을 해서 오백사십을 써주고 빼주면 백사십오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십칠이 몇 번 들어갈 수 있는지 다시 생각을 해봅니다. 이십칠을 한 번 곱하면 이십칠, 이십칠을 두 번 오십사, 이십칠이 세 번이면 팔십일, 이십칠이 네 번 백팔, 이십칠이 다섯 번이면 백삼십오. 한 번 더 들어가면은 백사십오보다 커지기 때문에 안 되겠죠. 그래서 다섯 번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백삼십오를 들어가주면 십이 나옵니다. 즉 이십 번 들어가고 다시 또 다섯 번 더 들어갈 수 있어요. 즉 몫은 이십오, 나머지는 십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육백팔십오 나누기 이십칠입니다. 먼저 몇십 번 들어갈 수 있는지를 생각해주면 됩니다. 살펴보면 이십칠 곱하기 십은 이백칠십, 이십칠 곱하기 이십은 오백사십, 이십칠 곱하기 삼은 팔백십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계산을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십칠 곱하기 일, 이십칠, 이십칠 곱하기 이는 오십사, 이십칠 곱하기 삼은 팔백십, 이십을 들어가야겠죠. 여기에서 살펴보면 처음부터 딱 나눠 떨어지게 구할 수가 없어요. 몇십에 들어가는지부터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주면 편합니다. 앞에 두 자리를 먼저 나누어 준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여기는 육백팔십오이지만 육십팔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 이십칠 곱하기 이십이 하면 오백사십이지만 이십칠 곱하기 이라고 생각해서 오십사 이렇게 써주면 여긴 오백사십이란 뜻이고 여기는 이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육십팔 안에 이십칠이 몇 번 들어가면 되는지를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해주면 쉽게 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선 이는 이십을 뜻하기도 하죠. 빼주면 십사가 나오고 여기에서 오가 내려옵니다. 백사십오가 됩니다. 백사십오 안에 이십칠 몇 번 들어가 있냐면 다섯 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삼십오를 써주고 나머지 십이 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사 학년 일 학기 수학 단원 핵심 정리 삼 단원 곱셈과 나눗셈 단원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르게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세요.